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퇴근 후 집에 들어갔더니 작은 새언니가 엄마에게 불만을 토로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인스턴트 먹이지 말라고 했잖아요. 이걸 인스턴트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 백화점에 입점해 있는 유명한 돈가스 전문점에서 포장해온 건데. 어쨌든 집에서 만든 게 아니니까 인스턴트가 맞는 거죠. 어머님이 자꾸 이런 음식을 먹이니까 우주가 집에서 제가 해주는 음식을 안 먹으려고 하잖아요. 예, 사람이 어떻게 매일같이 집밥만 먹을 수 있겠니? 때에 따라서는 외식도 하고 그러는 거지. 우리 우주가 이 집안 장손인데 신경을 좀 쓰셔야죠. 우주가 잘 돼야 이 집안도 잘 될 거 아니에요. 작은 새언니가 신경질적인 목소리로 말을 하는 모습에 더 이상 참지 못한 채 제가 끼어들었습니다. 작은 언니, 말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에요? 말이 지나치다니요? 엄마도 우주 보느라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닌데 돈가스 좀 먹일 수도 있는 거지. 그게 뭐라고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제가 작은 새언니에게 쏘아붙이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제 손을 잡고 말렸습니다. 민정아, 괜찮으니까 넌 방에 들어가 봐. 괜찮긴 뭐가 괜찮다고 그래. 아니면 아니라고 말을 해야 할 거 아니야. 그때쯤 저도 참을 만큼 참았던지라 다시 따져 물었는데요. 엄마가 그만하라는 눈짓을 하면서 제 등을 억지로 떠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작은 새언니에게 사과를 했어요. 예, 나도 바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었다. 앞으로는 내가 좀 더 주의할 테니까 이해 좀 해주렴. 알겠어요. 조금 전에 제가 보낸 카톡은 보셨죠? 거기 보면 브로콜리 요리 나오니까 확인해보시고 내일은 그 요리로 부탁드릴게요. 브로콜리는 우주가 영 안 좋아하던데 굳이 먹여야 하는 거니? 그럴수록 더 먹여야 하는 거죠. 사람이 먹고 싶은 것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것도 전부 훈련이니까 반드시 먹이도록 하세요. 그럼 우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작은 새언니가 조카 우주를 데리고 집을 나서자마자 제가 싸늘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다 받아주니까 작은 언니가 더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럼 나보고 지금 쟤랑 싸우라는 말인 거야? 우주 못 봐준다고 하라니까? 내가 처음부터 봐준다고 했어. 처음에 못 봐준다고 했더니 첫째랑 차별을 한다 뭐한다 그 난리를 쳐서 봐주기 시작한 거잖아. 내가 보기엔 처음부터 봐주는 게 아니었어. 내가 작은 오빠한테 전화해서 뭐라고 할까? 계속 이러고 살 수는 없는 거잖아. 아서라. 그러다 또 부부싸움에서 산다 못 산다 난리치면 어쩌려고 그래.
엄마가 소스라치게 놀라며 말했습니다. 우리 집 사연도 참 기가 막힌데요. 그 모든 사건은 큰오빠가 결혼을 하고 조카 지아를 낳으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우선 맏며느리는 하늘에서 내려준다는 말도 있다고 하던데 큰새언니는 똑 부러지는 성격으로 이치에 맞지 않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엄마도 큰새언니를 편하게 생각했어요. 조카 지아가 태어나고 난 뒤 큰새언니의 육아휴직이 끝나갈 무렵 엄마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육아휴직 끝나면 지아는 어떻게 할 생각이니? 저희도 많이 생각해봤는데 남한테 맡기기는 좀 그럴 것 같아서 우선 친정 부모님이 도와주시기로 했습니다. 사돈 두 분이 육아를 도와주신다고? 네, 지금으로서는 그게 최선일 것 같아서요. 그럼 사돈 두 분이 여기로 이사를 오신다는 얘기니? 그런 건 아니고 일요일날 지아를 친정에 데려다주고 금요일날 데리고 와야 할 것 같아요. 큰새언니 친정이 경기도 외곽에 있었기에 그런 선택을 한 듯해 보였습니다. 매일 아침 맡기고 출근할 거리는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큰새언니의 말을 듣던 엄마가 심란한 표정으로 입을 떼셨어요. 지아 나이 때는 매일같이 엄마를 보는 게 좋다고 하던데 일주일 내내 떨어져 있으면 정서적으로 안 좋지 않을까 싶다. 저희도 그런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닌데 지금은 딱히 방법이 없더라고요. 큰새 언니의 말에 엄마가 머뭇거리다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아를 좀 봐줄까? 어머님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주말마다 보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래. 우리도 예전에 맞벌이 한다고 네 시누이를 지방에 데려다주고 오는데 눈물이 얼마나 났는지 모른다. 그 생활을 한 반년 했나? 네 시누이를 두고 올 때마다 죄책감이 들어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결국에는 내가 회사를 그만뒀잖니. 어머님도 일을 하셨다고 얘기를 듣긴 했던 것 같아요. 그만두기 참 아깝긴 했지만 자식이 먼저니 어쩔 수 없었지 뭐. 비록 맞벌이를 하다가 외벌이가 돼서 조금 쪼들리긴 했지만 우리는 그때 그 선택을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 그러니 너도 지아를 사돈댁에 맡기고 올 때마다 참 힘들 것 같아서 그래. 어머님이 봐주시면 저희야 좋지만 죄송해서 그렇죠. 사실 나도 절대 손주 안 봐줘야지 했었는데 닥쳐보니 나도 어쩔 수가 없네. 요즘은 다들 맞벌이를 해야 먹고 산다고 하는데 그때 내가 그랬던 것처럼 그 좋은 직장을 그만둘 수도 없는 노릇이잖니. 그러니 둘이 의논해보고 말해주렴. 결혼도 둘이 알아서 했는데 우리가 그거라도 도와줘야지 별 수 있겠어.
그럼 그이랑 상의해볼게요. 큰새 언니 얼굴이 일순간 밝아져 있었는데요. 아마도 지아를 본가인 우리 집에 맡기면 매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안도를 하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 뒤 부모님이 조카 지아를 봐주시겠다고 하셨고 근세 언니가 매달 200만 원을 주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큰오빠와 약간의 말다툼이 있기도 했는데요. 몇 달 동안 200만 원씩 드리던 중 큰오빠가 부모님 눈치를 살피며 넌지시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아버지, 한 50만 원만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 뭘 깎아줘? 아, 그러니까 매달 받는 돈을 깎아달라는 말인 거지? 네, 200만 원씩은 좀 무리가 되는 것 같아서요. 오빠가 엄살을 부리자 새언니가 끼어들었습니다. 당신은 무슨 그런 말을 하고 그래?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베이비시터한테 맡기면 200만 원도 더 드려야 하는 상황이라고 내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 근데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해? 아니, 그거야 베이비시터니까 그런 거고 엄마는 할머니니까 조금 싸게 받을 수도 있지 않겠냐는 말인 거지. 하긴 그동안 나도 손주 봐주면서 200씩 받는 게 좀 그렇긴 했어. 그렇지 엄마. 엄마도 좀 그랬지? 거봐, 엄마도 좀 그랬다고 하시잖아. 오빠가 의기양양한 목소리로 말을 했지만 근세 언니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당신 진짜 웃긴다. 우리 친정에 지아 맡기려고 했을 때도 200만 원씩 드리기로 했으면서 그렇게 말을 바꾸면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우리 둘 다 은행원이라 월급도 적지 않은데 왜 이렇게 엄살을 부리고 난리야? 당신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자식 맡기고 고부 갈등이 생기는 거야. 어머님도 종일 엄청 고생하시는데 사실 200만 원도 적은 돈이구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어머님, 이럴 때는 악착같이 다 받아내셔야 하는 거예요. 오히려 새언니가 나서서 이야기를 하자 엄마가 당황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니다. 난 진짜 괜찮으니까 그냥 100만 원씩만 주던지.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니까요. 육아가 얼마나 있는데 그런 말씀을 하세요. 사실 주변 선배들한테 들어보니까 그 돈도 적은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야근할 때도 어머님이 많이 봐주시는데 회사 같았으면 야근 수당도 받으셔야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매달 드리는 금액을 깎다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큰새 언니가 야근 수당까지 거론하자 엄마가 질색을 한 채 대답하셨어요. 할머니가 손주 봐주는데 야근 수당이 다 뭐야. 넌 그런 얘기 절대 하지 마라.
암튼 지금 받는 금액이 큰 금액이 아니니까 그냥 받으세요. 그래야 저도 눈치가 좀 덜 보이죠. 사실 제 마음 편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도 두 번 다시 그런 얘기 꺼내지도 마. 큰새 언니가 엄마 오빠를 번갈아가며 바라봤는데요. 만약 큰새 언니도 오빠와 같은 말을 했더라면 서운했을 텐데 오히려 오빠를 나무라는 모습에 고마운 마음마저 들었습니다. 거기다 큰새 언니는 조카가 먹을 음식을 만들어서 가져다 주기도 했기에 고부 갈등 같은 것은 전혀 일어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엄마와 새언니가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거든요. 어느 날은 큰새 언니한테 살짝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큰언니, 엄마가 돈을 너무 많이 받는 게 아닌가 하고 계속 걱정을 하더라고요. 많긴요. 그때도 말했지만 그거 적게 드리는 거예요. 저는 매일 지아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저 감사하거든요. 큰새 언니는 지아를 안심하고 맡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랬기에 큰새 언니는 혹시나 엄마가 불편해하는 게 있으면 바로바로 조치를 취하는 센스를 발휘하기도 했는데요. 집안 살림하는 시간을 줄여야 한다면서 식기세척기를 사드리기도 했고 건조기를 큰 걸로 바꿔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엄마는 큰오빠 부부에게 전혀 불만이 없는 듯해 보였어요. 어느 날은 제가 조용히 물었거든요. 엄마, 지아 보는데 힘들지 않아? 내 손주 보는데 힘들 게 뭐가 있어. 거기다 첫째가 어찌나 잘하는지 대우받는 기분마저 든다니까. 며칠 전에는 점심때 초밥을 배달시켰더라고. 초밥을? 점심때쯤 첫째한테 전화가 왔길래 받았더니 식사했냐고 묻더라고. 그래서 입맛이 없어서 누룽지 끓여서 먹으려고 한다고 했더니 집으로 초밥을 배달시켜주지 뭐야. 초밥이 어찌나 맛있던지 입안에서 살살 녹더라니까. 큰언니가 센스가 있네. 그렇지. 참 성격도 좋아서 뭐 하나 나무랄 데가 없다니까. 돈도 제 날짜에 꼬박꼬박 보내줘서 요즘 적금도 들어가고 있잖니. 근데 내가 힘들 게 뭐가 있어. 돈 모아서 나중에 우리 지아 대학 학비도 보태고 할 참이야. 엄마가 환한 미소로 입이 닳도록 큰언니 칭찬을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평화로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요. 얼마 뒤 작은 오빠가 결혼을 했고 바로 임신을 하면서 집안이 시끌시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출산을 하고 육아휴직이 끝나갈 무렵 작은 새언니가 찾아와서 조카 우주를 봐달라고 했거든요. 하지만 평소 작은 새언니 성격이 시기 질투도 많고 큰 새언니와는 전혀 달랐기에 엄마가 단박에 거절을 했습니다.
우주는 그냥 니들이 보는 게 좋을 것 같구나. 어머님, 지아는 지금도 봐주고 계시면서 지금 차별하시는 거예요? 차별이 아니고 네가 워낙 완벽한 성격이다 보니까 내가 봐주는 게 성에 안 찰까 봐 그렇지. 괜히 육아로 인해 분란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니들이 보는 게 맞아. 어머님, 그건 그냥 넘겨짚는 거잖아요. 평소에도 형님이랑 저랑 차별하시는 거 제가 모를 것 같아요? 차별을 하긴 누가 차별을 했다고 그래? 형님한테는 이런저런 말씀도 많이 하고 그러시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간답형으로만 대답을 하시고요. 난 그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기분 나빴다면 미안하구나. 그럼 우리 우주도 봐주세요. 지금껏 지아를 봐줬는데 어떻게 그래? 그럼 우리 우주는 어떻게 해요? 제가 형님한테 말할 테니까 이제는 우리 우주 봐주세요. 사실 따지고 보면 형님이랑 아주버님은 둘 다 은행원이라 돈도 많이 벌지만 우리는 중소기업 다녀도 진짜 쪼들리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우주를 봐주시는 게 맞는 거죠. 작은 새언니가 큰 새언니에게 전화를 해서 억울하다고 하소연을 했던 모양으로 며칠 후 큰 새언니가 찾아와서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님, 지아는 이제 웬만큼 컸으니까 저희가 어떻게 해볼게요. 니들이 어떻게 한다는 거야? 어린이집 보내봐야죠. 동서가 많이 서운해하더라고요. 근데 동서 말이 틀린 말이 아닌 것 같길래 알았다고 했어요. 근세 언니가 혹시나 말실수를 할까 싶어 말을 아끼고 있는 듯해 보였는데요. 작은 새언니가 뭐라고 했을지 눈앞에 훤히 그려졌다고 해야 할까요? 근세 언니가 작은 새언니보다 학벌도 좋고 직업도 좋은 편이다 보니 작은 새언니는 그 부분을 항상 시기 질투했습니다. 그러면서 가끔은 가시돋친 말로 쏘아붙이기도 했어요. 아주버님은 대학도 좋은 대학을 나와서 직업도 좋잖아요. 아주버님처럼 그 일을 좀 밀어주지 그러셨어요. 우린 자식 셋 키우면서 차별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그이한테 들어보니까 아주버님은 재수까지 해서 좋은 대학에 갔다면서요. 그이한테도 그런 기회를 주셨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은 거죠. 작은 새언니가 입을 대빨 내민 채 불만을